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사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판매하고 계셨죠? 자신의 디자인이나 그림 등을 굿즈로 제작을 해서 아이디어스나 스마트 스토어에 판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POD 산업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한국 시장에만 판매하실 건가요? 동남아시아 6억 명의 잠재적 고객들한테 자신의 브랜드를 판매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특히 동남아시아 국가 친구들, 물 건너온 한국 제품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많이 선호하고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쇼피를 통해서 자신의 굿즈를 동남아시아 마켓에 판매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쇼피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 계시면 이전 동영상 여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쇼피 셀러에 등록이 되어 있으셔야겠죠. 이전 동영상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사업자 등록증 있으셔야 합니다. 아래 링크 타고 입점을 진행을 하실 수 있는데 하루 만에 승인이 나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이 링크 타고 오픈하시면 돼요. 글로벌 플랫폼이라도 쇼피 같은 경우에는 셀러를 위한 한국 CS가 굉장히 잘 되어 있으니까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면 바로 연락을 해서 이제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너무 쉬워서 <laughs> 너무 쉬워서 따로 영상 만들 것도 없었어요. 이렇게 쭉 그냥 빈칸 채워나가시면 입점이 됩니다. 쇼피 정산 받는 방법은 이제 페이오니아를 통해서 정산을 받게 되는데요. 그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또 아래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아래 가셔서 입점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승인 나는 데는 뭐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본 이야기 진행할게요. 첫 번째, 굿즈 제작은 어디서 할까? 본인 디자인으로 브랜드를 런칭하기 위해서는 우선 원하는 상품으로 제작을 하셔야겠죠. 소량으로 굿즈를 제작하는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한 제품별로 특화된 사이트들도 있고요. 우선 자신이 어떤 제품으로 이 굿즈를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시고, 해외 배송이 되는 거기 때문에 부피와 무게, 상품의 견고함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상품을 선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해외 배송 시 무게가 적게 나가더라도 뭐 부피가 큰 것, 예를 들면 뭐 이불, 쿠션, 베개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은 부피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해외 배송 금액이 더 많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이러한 점들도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견고하게 포장이 되더라도 파손과 클레임 소지가 높은 뭐 유리잔 같은 것을 제작하려 하신다면 국내 배송 업체들처럼 이렇게 잘 갖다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막 <laughs> 아시죠? 상품 고르실 때 꼭 참조해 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품별로 그 특화된 사이트가 있다고 했잖아요. 가격 역시 상이합니다. 따라서 자신이 뭐 티셔츠를 만들 거야 그러면 사이트별로 티셔츠에 해당되는 그 가격들을 좀 비교를 하셔가지고 퀄리티의 차이도 물론 있겠지만 마진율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상품을 제작하시기 전에 생각하셔야 될 점들이라는 것. 저 같은 경우는 위드굿즈 그리고 마블샵, 케이스마이케이스 굿즈를 제작할 때 이 세 가지 플랫폼을 사용을 합니다. 위드굿즈와 마블샵은 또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고 다양한 제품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또한 케이스마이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케이스, 액세서리 이런 거 제작을 하실 때 조금 더 가격적인 면이라든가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쇼피에서 자신의 브랜드를 판매하는 경우 주문 후 제작하는 POD 상품을 pre-order라고 하고요. 이 pre-order 상품 그리고 소량의 재고를 안고 판매하는 방식, 요 방법, 요 두 가지 방식을 다 하셔야 해요. 왜 그런지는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굿즈 제작을 할 때 여러분 mockup 이용해서 상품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쇼피 올리실 제품은 미리 주문을 해서 본인이 판매할 상품이 어떠한 퀄리티로 오는지, 어떻게 포장이 되어 오는지 이런 정도는 확인을 하셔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판매하실 제품을 본인이 오더를 하셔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기 바랄게요. 배송 대행을 안 껴서 쇼피 집하지에 바로 배송을 한다고 했을 때 포장을 조금 더 견고하게 진행을 한다던가 아니면 thank you card를 넣어서 조금 더 브랜딩화 시키던가 이러한 옵션들을 상품에 더 넣어서 보내면 좋겠죠. 차후에 viewer 수나 오더 들어오는 것에 따라서 재고를 안고 갈 것인지 아니면 pre-order, 즉 주문 후 오더, POD 방식으로 갈 것인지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쇼피에서는 pre-order, 즉 주문형 오더 상품 리스팅을 제한을 하고 있어요. 전체 상품의 10%만 pre-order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 나머지는 바로 배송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구성을 해야 합니다. 100개 상품 중에 10개는 pre-order로 진행을 하시고 90개는 재고를 안고 가야 된다는 거죠. view수가 1000 정도 나오면은 100번 클릭한 거에서 하나의 오더가 나온다고 해요. 정말 일반적인 거. 그러면 1000건의 view수 중에서 한 건의 오더가 들어온다는 이야기잖아요. 그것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는 당연히 있겠죠. 따라서 상품 업로드를 한 다음에 나의 상품이 얼마나 노출되는지, 노출 대비 얼마나 클릭해서 오더로 이어지는지 이런 거를 확인을 하셔서 재고의 부담을 어느 정도 안고 갈 것인지, 정말 하나씩만 가져가도 될지, 10개나 20개 정도 확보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차후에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재고로 안고 갈 것은 단가가 낮은 제품으로 구성하면 좋을 거고요. 단가가 좀 어느 정도 된다 싶으면은 이제 재고 없이 주문형으로 하는 상품으로 올리면 되겠죠. 이런 것들을 잘 나누어서 올리시면 되고요. 재고 1도 안고 싶지 않다 하시는 경우에는 뭐 10개만 자기 상품을 가지고 있고 90개 상품은 로켓 제품으로 구성을 해서 상품 라인을 완성시킬 수 있겠죠. 아무래도 pre-order 상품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도 뭐 해야죠. 저 같은 경우에는 단가가 높은 굿즈 제품 10%, 그리고 단가가 낮은 굿즈 제품 40%, 그리고 나머지는 로켓으로 구성을 합니다. 기존의 포스터나 디자인들 판매하고 계신 분들은 여러 가지 데이터가 쌓였잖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상품을 좋아하는지에 대한 데이터도 쌓이셨을 거고요. 그러한 몇 개 제품들을 이제 상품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시고 쇼피를 통해서 자신의 사업을 조금 더 확장시킬 수 있는 통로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더운 여름 수고하시고요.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그럼 안녕!